자, 우리 구독자 여러분, 또 하나의 대작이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나 어제 크리스마스였는데 생각해보니까 집에서 혼자 발하임하고 있었다. 아, 크리스마스인지 모르고 있었는데 지금 보니까 이십육 일이다. 크리스마스 그냥 사라졌다. 전화기도 열어봤는데 카톡도 전화도 아무것도 안 와있다. 두 달에 한 번씩 엄마가 이렇게 오는 카톡이 전부다.
니 아직 숨은 쉬고 있제?
어, 아까 웬일로 이 폰에서 진동 울리길래 어, 드디어 누가 연락 왔구나 싶어서 폰 봤는데 알고 봤더만 진동 밑에 집에서 울리는 소리야. 밑에 집에 방음이 잘 안 돼가지고 이 말하는 내용을 좀 살짝 들어보니까 아, 내 아직 살아있다, 나 살아있다 막 이러는 걸로 봐서 아, 그 사람도 내랑 똑같다. 그거 엄마가 전화 온 거다. 어, 내 폰은 차갑게 식어 있는 게 이미 어제부터 꺼져 있었다. 그냥 밖에서 난 죽은 사람인갑다. 뭐 어차피 실제 세상에선 키도 작고 간지도 안 나는데 뭐 일단 이번 생에는 그냥 게임만 할란다. 어, 간지나는 인생은 다음 생에. 어, 이 게임은 러시아 스튜디오인 지에프에이 게임이라는 곳에서 스토커 시리즈의 영감을 얻어 제작하고 있는 피오네르 어, 피오네르라는 open world MMORPG 생존 슈팅 장르의 게임입니다. 지금 현재 화면에 띄워둔 게 스토커 투 게임인데 굉장히 뭔가 느낌이 되게 비슷해 보이죠? 근데 제가 예전에 이 게임이 러시아 게임이다 보니 발음을 피오네르라고 읽었었는데 외국인들은 그냥 파이오니어이라고 이렇게 읽길래 저도 그냥 파이오니어라고 부를게요. 우선 이 게임은 생존 게임답게 유저들은 휴식과 식사를 해줘야 생존할 수 있고 오픈 월드 속에는 수없이 많은 몹들과 템들이 등장하는데 여러분은 이 오픈 월드 속에서 사람들과 함께 피브이이 또는 피브이피를 모두 즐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게임이 엠엠오알피지라 해도 혼자 즐길 수 있는 열다섯 시간 상당의 메인 퀘스트도 있다고 하네요. 아주 대단합니다. 하여튼 이 게임은 예전에 제가 아주 짧게 트레일러 영상으로만 소개해드렸었는데 제가 개인적으로도 좀 기대 중이기도 하고 그 이후로 또 추가적인 정보도 더 나왔길래 이렇게 한번 올려봅니다. 우선 이 게임에서 여러분은 포스트 아포칼립스적 느낌과 변칙 그리고 돌연변이를 발견하게 돼요. 해당 게임은 피씨용으로 제작되고 있으며 언리얼 엔진에 의해 구동되기 때문에 그래픽은 아주 디테일하고 좋은 편입니다. 아, 파이오니어는 아, 소련의 시설과 버려진 아파트 그리고 비밀기지로 가득한 섬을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우선 아직까지는 한창 개발 중인 상태이기 때문에 앞으로 계속해서 더 바뀌어 나가겠지만 그래도 현재까지 새롭게 소개된 내용들을 몇 가지만 소개해드려 볼게요. 먼저 캐릭터의 움직임과 컨트롤 부분인데 보통 일반적인 생존형 게임에서는 느리고 어정쩡한 움직임으로 게임을 플레이하게 되는데 이 게임에서는 전통적인 생존형 컨트롤 방식보다는 좀 아케이드랑 시뮬레이터 게임의 중간쯤 되는 그런 컨트롤 방식을 넣어두었기 때문에 평소 슈팅 게임 장르를 즐겨 하셨던 분들이 쉽게 적응할 수 있도록 개발하고 있다고 하네요. 저는 솔직히 발컨러라서 이런 컨트롤이 다 거기서 거긴 줄 알았는데 아, 요런 것도 있었네요. 아, 그리고 다음은 인벤토리 관리와 무기 사용에 대한 내용인데 이 게임은 수없이 많은 종류의 템들이 등장합니다. 아, 특히 제가 가장 마음에 들었던 부분은 바로 이 부분, The Various Realities.
The various rarities, 즉 이 게임도 무기별로 다양한 등급이 존재한다는 점이겠네요. 그러니까 매직템, 레어템, 유니크템, 레전드템 뭐 요런 거 말하는 것 같습니다. 아 근데 그뿐만이 아닙니다. 이 게임에서 무기 같은 경우는 종류도 다양한데 각각의 무기마다 부위별로 개조도 가능하고 심지어 고철이나 잔해 같은 것들로 무기를 직접 제작할 수 있다고도 합니다. 어, 만약 개조를 할 경우에는 예를 들어 어, 탄창의 크기가 늘어난다든지 격발시 정확성이 높아진다든지 어, 발사 속도가 빨라진다든지 하는 등의 효과를 얻을 수도 있는데, 뭐 근데 이건 어느 게임에서나 쉽게 볼 수 있는 식상한 부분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 게임에서는 이 게임만의 독특한 시스템인 아티팩트라는 시스템을 또 넣었다고 합니다. 이 게임에서의 주요 적은 바로 이 섬 자체이기도 하고 이 섬에서 무한으로 생성되는 이 괴물들도 마찬가지인데, 근데 이 녀석들 중에 강력한 몹들을 잡기 위해서는 일반 총기로는 잡기 어려운 몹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를 위해 이 아티팩트 시스템이 필요한 거예요. 어, 여기서 말하는 아티팩트란 파이오네르 게임 속 에너지 원천 같은 건데, 보통 이 에너지는 여러 변칙이나 고대 매장지에서 분출되는 그런 에너지로 하나의 자원인 동시에 무기 그 자체예요. 이 에너지를 무기에 바르면 이제 졸라 센 전기 총알이나 불타는 총알 같은 게 발사되는 건데, 어, 대신 이건 어, 그냥 일반 사람들한테 사용하면 별 효과가 없고 아예 변칙에 의해 생성된 돌연변이 괴물들에게 좀 큰 효과를 낸다고 하네요. 그리고 보스 몹들에게도 엄청난 효과를 낼 수 있는데 어, 이 게임 속에는 수많은 보스 몹들도 존재를 합니다. 그리고 이 게임이 또 엠엠오알피지인 만큼 이런 몹들은 혼자서 잡을 수 있는 몹들이 아니고 여러 명이서 해야 겨우 잡을 수 있는 그런 보스 몹들이에요. 하여튼 이건 뭐 보스 레이드 같은 느낌인데 어, 왠지 재밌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피브이피 시스템 같은 경우는 일단 그냥 오픈 월드에서 사람이 보이면 그냥 막 마구잡이로 죽일 수 있을 줄 알았는데 그런 것까지는 아니었고, 이 게임에서는 정해진 피브이피 구역이나 그냥 아레나 같은 곳에서만 피브이피가 가능하다고 하네요. 그리고 물론 사람들과 함께 클랜을 형성해서 다 함께 사냥을 하던지 사람을 잡던지 뭐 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근데 보통 이런 식으로 사람들과 함께하는 게임 같은 경우는 이 과금 요소 부분이 많이 걱정이 되는데, 아주 다행히도 이 게임에서는 게임 플레이에 영향을 미치는 과금 요소는 도입하지 않고 완전 코스메틱 스킨만 판매한다고 하네요. 이건 아주 훌륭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과연 한글화가 될 것인가 말 것인가 이게 관건인데, 먼저 제일 처음 출시될 때는 러시아어, 영어, 그리고 중국어로 출시가 되고 그 이후에 Popular Languages가 이어서 나올 거라 합니다. 아, 과연 한국어도 아, Popular Language로 칠지는 모르겠지만 만약 다른 나라에서 피드백을 받으면 도입할 의향이 있다고 하니 게임이 출시될 때쯤 한글 만들어 달라고 메일 개많이 보내면 해줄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 사람들이 밥 먹을 때도 잠을 잘 때도 계속 메일을 보내봐야겠네요. 하여튼 이 게임은 스토커 투가 출시되는 비슷한 시기에 출시될 거라 해서 어, 누군가가 인터뷰에서 좀 긴장되지 않냐고 이 개발자에게 질문을 했었는데, 거기에 대해서 이 개발자는 이 게임이 스토커에서 영감을 받아 제작되었던 만큼 스토커를 경쟁자로 생각하지 않는다. 우리는 형제로 생각한다. 이런 식으로 말을 했습니다. 그리고 스토커 투에서는 없는 더 새로운 게이밍 경험을 심어줄 거라 뭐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막 이랬는데 스토커 투가 개찌발리면 개웃기겠다.
뭐 하여튼 처음 출시되게 되면 먼저 베타 테스트로 출시가 될 거고, 출시 이후에도 정기적인 업데이트는 계속 해나간다고 하니 앞으로 기대해봐도 좋을 것 같네요. 제가 거의 네 달 전에 한번 업로드했던 게임이긴 한데 그때까지만 해도 사람들한테 인지도 자체가 거의 없었던 게임이었는데 지금은 점점 많은 사람들이 팔로우하기 시작했습니다. 아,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도 마음속에 이런 게임이 있구나라는 거 알고 계시면 좋겠네요. 하여튼 저는 오늘 딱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 다음 영상도 또 새롭고 신박한 게임 가져와 볼게요. 오늘도 여기까지 봐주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너무나도 감사드리고 여러분들 사랑하는 거 알죠? 여러분들 사랑합니다.
Afghanistan has changed you a lot, Uncle. It must be exhausting to carry such a burden on you, to feel the endless pain and endure the nightmares of such chaos you have survived. But you, just like the others, only wanted a happier life, is that so? Please don't look at me as I am some monster. I think I'm not different from you at all. Please tell me, Uncle, do you accept the rules of the island? Which price are you willing to pay to find your happiness?
Do you want to make a new raid on the burial grounds? It's impossible right now. The war will soon rage on the island. Istoviki are fucking up with the brigade, and nobody is going to support us anymore. There is no Soviet army left. We're on our own now. Our only chance is to gather the remnants of Vympel anew. Listen, Reaper, far from every one of ours is dead. It's a suicide mission, and to complete it, we need our mates. Yeah, they probably won't like it, but we have to find them anyway.
You see, I'm not mad at you. No, we're not the enemies. You just don't understand me and the island. You look at me, you look at the other children of the island as we are your enemies. But we all, we all are just afraid of each other.
But we all, we all are just afraid of each other.
That's why we feel so bad. That's why we feel so lonely. The island has given us a chance to build a new and wonderful life.
Who are you? Identify yourself. We are here to send you regards, Tovarish Volkov. The chemical weapon has already been sent to the burial grounds. Thing you do is just worthless now. <laughs> Ah, you bloody traitors!